모란시장.
이 박물관에 있어요.
이집트에 있어요?
어, 이집트에 있어요.
어, 어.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자, 이제 투탕카멘이 그 십팔 세기 이후에 파라오라면 굉장히 사랑받았다. 구십 세까지. 람세스 이 세.
네, 람세스 이 세 같은 경우는 사실 어, 이집트에서 가장 촉망받았던 왕 중에 하나로 알려져 있어요.
어.
그 당시에 구십 살까지 살면서 굉장히 장수를 했고, 그리고 오래 살, 살면서 일단 십 년을, 십 년을 이제 기록을 했으니까 네, 굉장하죠.
역시 구십이면 진짜 와, 육십육 년.
여러 가지 면에서.
엄청나지. 유전병 중간에.
그 당시에 구십 세면 진짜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엄청난.
장수 비결이 있을까요?
투탕카멘이랑 조금 비교를 해보면 재밌는 얘기를 이제 들을 수가 있는 게, 투탕카멘은 십팔 왕조라는 왕조의 거의 혈연적으로 마지막 파라오예요.
네.
십팔 왕조는 그 왕실 내에서 근친혼이 되게 성행했었던 왕조고, 그러다 보니까 투탕카멘이 한 칠 대 팔 대 정도 되는데 이 혈연적으로 따져보면,
음.
네.
근데 이 정도 근친혼을 하면 유전병이 누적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투탕카멘은 애초부터 건강할 수가 없는 사람이었죠.
음. 어.
반면에 람세스 이 세는 이 십구 왕조의 세 번째 파라오예요.
네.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왕이 돼요.
어.
그러고 나서부터 이제 아버지 그다음 자기가 왕이 된 건데, 전에 할아버지나 이 그 그다음에 아버지는 근친혼이 전혀 없었던 상태죠.
그러니까 건강해.
그러니까 그런 유전병을 앓을 가능성이 없었던 거죠.
아.
건강하고.
아, 근데 저도 들었던 얘기 중에, 근데 이거 진짜 대박. 유일하게 여권을 가지고 있었대요.
어, 예, 맞습니다.
누가 여권이라는
그 당시 여권이 있었어요?
예.
아니, 이 얘기를, 아니, 이 얘기를 문주 씨가 준비하셨네요? 약간 느닷없는 예, 경향이 있는데요.
자, 여러분 오늘 제 두 번째 멘트예요.
역시 우리 문주 그리웠어.
사실 예전에 람세스 이 세가 곰팡이가 있었거든요.
예. 어.
근데 그 유일하게 그 곰팡이를 없앨 수 있는 나라가 어디예요? 프랑스였거든요. 프랑스가 그 기술을 가지고 있었어요.
아하.
그때 칠십 년대 여권을 만들어주고 Hey, come on to Paris 이렇게 됐어요.
아. 그래서 내가 여권의 상태로.
제가 조금만 더 보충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 일이 있었던 건 천구백칠십육 년이에요. 그러니까 미라에서 곰팡이가 있으니까 이거를 이제 계속 미라가 망가지잖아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이거를 관리를 하려고 그래서 프랑스가 그쪽에 이제 좀 전문 인력이 있어가지고
네.
아하.
프랑스로 보냈어요.
네.
근데 이집트 쪽에서 이 미라를 보낼 때 뭔가 좀 보내면 얘네들이 다시 안 돌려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응. 안 돌려요. 그렇지.
하도 많이 뺏겼으니까.
아니, 뭐 돌려주더라고. 문주, 문주, 문주 어렵지 않다, 지금.
그래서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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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니, 그걸 이집트 정부에서 한 얘기예요.
문주 어렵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공식적으로 어떤 이동한 그 서류를 만들기 위해서 그 여권을 만들었다고 해요.
어.
근데 지금 인터넷에서도 그 여권 사진이 돌아다니는데 실제 여권은 아니고요.
아.
네.
근데 이건 나중에 누군가가 이제 만든 거예요. 이 얘기를 재현하는 그치, 그치, 그치.
아.
그런데 프랑스 쪽에서도 이 람세스 이 세의 미라를 정말 정중하게 대접을 했어요.
아. 그래?
이 람세스 이 세의 미라가 파리에 이제 착륙을 했는데 파리에서 공항에서 정말 국가 원수급의 의전을
음. 아. 그리고, 그리고 알아서 했고.
예, 그러고 나서 다시 돌아왔죠.
아무튼 그 후에 되게 재미있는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어요.
예.
어.
그 후에 어떤 사람이 인터넷에다가 중고 사이트에다가 그 람세스 이 세 머리카락을 팔았어요.
어. 어머. 어.
이천오백 유로에. 그래서 거기서 이집트가 난리 났죠. 아니 이거 무슨
예.
그치, 그치.
이걸 팔려고 하나.
중앙구청이.